안녕하세요. 씨네포커스 록사입니다. 오늘 알쓸영사 시간은 보다 다양한 사례를 통해 인물 관계 및 상황을 설명하는 셔레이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황동혁 감독의 도가니는 셔레이드를 통해 극적 상황을 표현한 훌륭한 사례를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도가니는 공지영 작가의 동명소설을 영화한 작품으로 광주 인화학원에서 있었던 장애아동 성폭력 사건을 재구성하여 많은 사회적 파장을 불러일으키며 개봉 이후 국민 최고의 관심사로 떠오를 만큼 사회적으로 공론화된 영화입니다. 사건에 대한 사회적 관심과 공분이 증폭되자 정부 및 국회 차원에서 적극적인 해결 방안 및 대책을 강구하라는 국민적 요구가 촉발되게 되었고, 그 결과 이천십일 년 건국 이래 최초로 장애인 성폭력에 관한 정부 종합대책이 나오는 한편 국회에서 소위 도가니법이라 지칭되는 성폭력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개정안이 통과되는 결실을 맺게 되었습니다. 도가니가 이렇게 많은 관객에게 강력한 정서적 영향을 끼칠 수 있었던 많은 요인 중 하나가 황동혁 감독의 셔레이드를 활용한 연출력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드디어 청각장애인 학교에서 교장과 교사들이 비인간적인 성폭력과 학대를 저지르게 되어 법정에 섭니다. 피고인들의 유죄를 입증하기 위해서는 친구가 성폭행당하는 장면을 직접 목격한 한 청각장애 소녀의 증언이 매우 중요한 상황입니다. 이 소녀는 사건 당일 기숙사로 가려다 교장실에서 희미한 음악 소리가 들려 발길을 돌렸다고 증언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소녀가 청각장애인이라는 데 있습니다. 피고인의 변호사는 이 부분에 신빙성이 없다며 증언대에 선 소녀를 강하게 몰아붙이죠. 그러나 소녀는 분명히 희미한 음악 소리를 들었다고 재차 주장하며 구체적으로 노래 제목까지 언급합니다. 재판장은 방청객이 보는 가운데 증인이 진짜 음악 소리를 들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실험합니다. 만일 소녀가 음악을 들을 수 있는 것이 입증만 된다면 정의는 승리하게 되는 것이죠. 실험은 간단합니다. 음악이 들리면 소녀는 손을 들기만 하면 됩니다. 이때부터 관객들의 모든 신경은 소녀의 손에 집중됩니다. 아, 제발 손을 들어라. 모두가 숨죽인 가운데 조성모의 가시나무새가 법정에 울려 퍼집니다.
속엔 헛된 바람들로 당신의 변할 것 없네. 내.
카메라는 가만히 음악을 듣고 있는 소녀 주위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회전하며 간간이 소녀의 손을 클로즈업으로 보여줍니다. 드디어 클로즈업으로 천천히 올라오는 소녀의 손이 보입니다. 올라오는 소녀의 손을 본 엇갈린 반응 쇼트들이 삽입됩니다. 피고인과 변호사는 놀라서 움츠러드는 모습이, 소녀를 응원하는 주변인의 얼굴에는 안도와 희열의 미소가 번져가기 시작합니다. 이제 소녀의 손은 얼굴까지 올라옵니다. 카메라는 의도적으로 섀도우 포커스를 사용해 관객에게 소녀의 손을 더욱 강조합니다. 이때 아직도 믿지 못한 변호사가 음악을 멈춥니다. 정적에 사로잡힌 법정을 보고 관객은 다시 마음속으로 외칩니다. 이제 다시 손을 내려야 해. 그러자 천천히 소녀의 손이 내려갑니다. 변호사가 다시 음악을 틀자 카메라는 소녀의 오른쪽 귀를 클로즈업으로 보여줍니다. 천천히 다시 손이 올라갑니다. 그렇습니다. 소녀는 진짜로 음악을 희미하게나마 들을 수 있었던 겁니다. 증인의 진술을 인정한다는 판사의 선고와 함께 방청석에는 안도의 박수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약 사 분여에 걸쳐 진행되는 이 법정신은 관객에게 카타르시스를 제공하기에 충분합니다. 만약 이 장면이 셔레이드가 아닌 다른 연출로 채워졌다면 어땠을까요? 아마도 그저 그러한 뻔한 감정선들만 파편처럼 흩어졌을 겁니다. 다시 한번 셔레이드의 무언의 힘이 느껴집니다. 도가니가 갖는 셔레이드의 무언의 힘은 같은 법정 영화인 증인의 법정 장면과 비교하면 그 장점이 더욱 부각됩니다. 영화 증인은 유력한 살인 용의자의 무죄를 입증해야 하는 변호사 순호가 사건 현장의 유일한 목격자인 자폐소녀 지우를 만나면서 펼쳐지는 이야기를 그린 법정 영화입니다. 증인의 하이라이트인 후반 법정 시퀀스는 청력이 극도로 예민한 소녀 지우의 청력을 강조하는 연출이 돋보입니다. 지우는 살인 용의자가 살인을 행하면서 내뱉은 사건 당시 말을 토시 하나 기억해내 백팔 글자 전부를 정확하게 맞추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 재현 과정을 증인과 살인자를 연기한 배우의 대사에 주로 의지하다 보니 극적 긴장감이 오히려 감소하게 되고 결국 마지막 반전 장면이 일으키는 감정적 격정을 제대로 표현하기에는 부족하다는 인상을 받게 합니다. 물론 증언과 사건 당시 시간대를 연결시키기 위한 교차 편집이나 주관적 카메라를 통한 시점 숏을 사용한 카메라 연출은 매우 훌륭하지만 이 장면에서 만약 셔레이드를 좀 더 사용했다면 훨씬 더 극적인 효과가 커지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때로는 관객에게 세세하게 들려주지 않고 지그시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정서적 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교훈을 새삼 느끼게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장소에 대한 셔레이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